안녕하세요. Smile입니다. 오늘은 편지들을 접어볼 거예요. 그럼 바로 접는 걸 시작하겠습니다. 저는 연빨간색이랑 빨간색이 나오게 했어요. 하고 싶은 색깔이 뒤로 가게 해주세요. 그러면 저는 빨간색으로 접을게요. 먼저 네모를 접고 피고 또 반대쪽으로 접어주세요. 그 다음 요 한 군데는 남기고 요 세 군데를 가운데 여기에 맞춰 접어줄 건데요. 그럼 이렇게 한쪽이 남았죠? 그러면 요 두 끝부분을 요 두 끝부분에 만나도록 맞춰 접어주세요. 그럼 이 모양이 됐죠? 그럼 위에, 위에 이 모양을 요 세모 요 끝부분까지 해주면은 편지봉투 완성! 그래서 요런 편지지를 넣을 때는 먼저 요걸 조금 펴가지고 하면 요런 모양이 아까처럼 나오거든요. 그러면 요 사이에 편지가 덮이지 않게 요 선 윗부분에 넣어서 다시 접어주면 요 스티커나 색, 뭐로 테이프나 스티커 그런 걸로 여기를 붙여주면 예쁜 색종이 편지 봉투 완성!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